자, 오늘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제자 바울이라는 제목입니다. 모든 교회 학교가 다 같은 본문으로 말씀을 듣고 있죠. 여러분, 사람은 무엇을 중심으로 살아가느냐라고 할 때 네 가지로 정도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익을 중심으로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한테 이익이 되느냐, 유익이 되느냐, 그걸로 사람이 움직여요. 두 번째는 뭡니까? 편리한 겁니다. 불편하면 싫어합니다. 편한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죠. 그러니까 좀 더 편한 집, 편한 차, 뭐 편한 직장 이런 거 생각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즐거움이에요. 즐거움. 이 사람은 그냥 늘 쾌락을 쫓아다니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무엇입니까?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디에 속하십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무엇으로 사는 사람이냐? 사명으로 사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인데 사명이 없다. 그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 나는 축구선수인데 소속팀이 없다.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나는 그리스도인인데 사명이 없습니다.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사명을 영어로 보통 콜링이라고 그래요. 콜링. 하나님이 불렀다 그런 게 불렀다. 그 다음에 뭐예요? 미션이에요. 미션. 보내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누군가를 부르세요. 그럼 부름 받은 사람이 있죠? 하나님 누군가를 보내기를 원하세요. 그럼 보냄 받은 사람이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불러서 보낼 때는 그냥 보내는 게 아니에요. 뭔가 내용이 있어요. 내용이. 너 이거 해, 이거 좀 하고 와, 이렇게 내용이 있다는 거예요. 전에 들은 우스운 얘기가 있습니다. 어느 부잣집에 주인이 하루는 머슴 마당쇠를 불렀습니다. 마당쇠야, 예 마님, 너 내일 좀 강계에 갔다 와야 쓰겄다. 예 마님. 그 다음 날이 됐습니다. 마님이 찾는데 이 마당쇠가 안 보여요. 이놈 어디 갔느냐? 글쎄요, 안 보입니다. 찾아봐라. 안 보입니다. 아, 이놈 내가 오늘 강계에 좀 심부름 보내려고 그러는데 어디 갔느냐? 저녁 때 나타났어요. 너 이놈 어디 갔다 왔냐? 마님, 저 강계에 다녀왔습니다. 왜 갔다 왔어? 마님이 너 내일 강계에 갔다 와야 쓰겄다. 그래서 강계에 그냥 갔다 왔습니다. 그럼 이게 뭡니까? 여러분, 보냄을 받았으면은 왜 보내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왜 보내는지. 자, 요한복음 십칠 장 십팔 절 읽어보세요. 시작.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예수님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누구 보냄을 받고 왔다고 그래요?
아버지의 보냄을 받고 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콜링을 받았고 보냄을 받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왔는데 그 예수님은 이제 누구를 이 땅에 보내기를 원하신다고요? 제자들, 제자들. 같은 말씀이 더 있죠. 이십 장 이십일 절 시작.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예수님은 우리를 보내기를 원하세요. 어디로 보내기를 원하세요? 세상으로 보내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세상에 왜 보내세요? 세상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정의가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도록 저와 여러분 세상 속에 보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자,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 저는 이 말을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제 목회 가치관이기도 하고 우리 교회의 비전이기도 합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세상 속에 나가서 그리스도인으로 잘 살아냈으면 좋겠어요. 그건 제가 원하는 게 아니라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일주일에 한 번 교회에 오셨습니다. 왜 오셨어요? 세상으로 보냄받기 위해 오신 거예요. 교회로 온 게 아니라 우리는 세상으로 보냄을 받기 위해서 오신 거다 이 말이에요. 과거 한국교회가 잘못 가르쳤습니다. 세상은 더러운 곳, 타락한 곳. 그래서 휩쓸리면 안 되고 세상과 등져야 되고, 예? 교회 안에서만, 기도원 안에서만 거룩하게 우리끼리, 그런 이분법적인 사고로 성도들을 길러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서는 잘하는데 세상 속에 나가서는 뭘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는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이다. 세상으로 들어가라. 내가 너희를 세상에 보내기를 원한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세상의 소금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 사도행전 이십 장, 자신의 사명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보냄을 받은 사람답게 묵묵하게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누구냐? 바로 바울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사명을 감당하려고 하는데 문제는 뭐냐? 예루살렘으로 가면 핍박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핍박이, 결박이, 체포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읽어봅시다. 시작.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바울은 지금 밀레도라고 하는 곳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초청을 했습니다. 마지막 고별 인사를 하는데 뭐라고 말하냐면, 나 지금 예루살렘에 가. 근데 성령이 나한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예루살렘에 가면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고 말씀하고 있어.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 다시 못 볼지 몰라요. 교회 잘 부탁합니다. 에베소 교회 잘 섬겨주세요. 막 통곡을 하면서 서로 부둥켜 안고 웁니다.
여러분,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겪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 이건 이제 바울이 배 타고 밀레도에서 이제 그 두로라고 하는 팔레스타인 북부 지역이죠. 오늘날 시리아 지역입니다. 거기 항구에 도착했을 때 거기 제자들이 한 말이에요. 뭐라고 말합니까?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마라. 왜? 환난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핍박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제자들이 말하는 거예요. 가지 마라, 가지 마라. 자, 바울이 여기 두로에서 좀 밑으로 가이사랴라고 하는 항구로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거기서도 제자들이 뭐라 그러냐면 가지 마라. 특별히 여기는 아가보라고 하는 예언자가 있었는데 허리띠 있잖아요. 바울의 허리띠를 가지고 자기 손 막 묶는 거예요. 발을 막 묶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띠의 임자가 예루살렘 가면 이렇게 묶일 거다. 이런 행위 예언을 하게 됩니다. 자, 저들은 한결같이 바울 보고 예루살렘에 가지 말라 그래요. 거기 가면 어려운 일 당합니다. 큰 일 당합니다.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여러분, 그러면 바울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계획을 수정해야 되잖아요. 그죠? 지금 한두 번 얘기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계획을 바꿔야 되잖아요. 그런데 바울은 한사코 가겠다고 그럽니다. 좀 고집불통처럼 보여져요. 오늘 이십사 절 유명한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나한테는 달려갈 길이 있습니다. 나는 예수님께 받은 사명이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 복음 증언하는 일인데 내가 이 일을 아직 마치지를 못했어요. 내가 이 일을 마치려고 할 때까지 나는 결박이 와도 갑니다. 나한테 환난이 와도 갑니다. 나는 그거 하다가 생명이 만약에 잃게 된다고 해도 나는 괜찮습니다. 난 그 길 갈 겁니다. 이렇게 바울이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바울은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방에 있는 교회들은 이 사람이 다 거의 개척한 거예요. 그 교회 지도자들은 다 바울이 길러낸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이 바울은 조금 더 오래 살아야죠. 좀 더 건강해야죠. 이런 위험한 일을 당하면 안 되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계획을 수정해야 됩니다. 근데 왜 이렇게 한사코 나는 가겠다, 나는 멈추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합니까? 첫 번째 중요한 이유가 하나 있어요. 그건 뭐냐? 예루살렘 교회를 재정적으로 돕기 위해서 가는 겁니다. 초기 예루살렘 교회는 뭐 스데반 같은 사람들이 밭을 팔아서 갖다 바치잖아요. 뭐 유무상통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재정적인 여유가 있으니까 홀로 되신 여성들이라든지 고아라든지 이런 분들을 많이 도왔어요. 근데 지금은 재정적으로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환란 핍박이 임해가지고 그 헬라파 그리스도인들 다 거기서 도망갔고, 거기다가 또 예루살렘 지역에 흉년까지 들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재정적으로 매우 어려워요.
그러니까 바울이 어떻게 합니까? 그 소식을 듣고 본인이 개척한 교회에다가 구제 헌금을 요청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구제 헌금 가끔 하잖아요. 어느 교회가 불탔다, 수해 만났다, 우리 도와줍시다. 그럼 우리 헌금 걷어서 보내주잖아요, 거기에. 그런 것처럼 바울이 최초로 자기가 개척했던 교회들 다 이방 교회들입니다. 이 사람들한테 헌금하라고 요청을 해서 그 헌금을 다 걷어가지고 이거를 들고 예루살렘 교회로 지금 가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사명이죠. 여러분, 이 재정적으로 도움을 받고 도움을 주게 되면 무슨 일이 생깁니까? 더 중요한 일이 생기는데 교회들이 하나가 됩니다. 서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는 최초의 교회입니다. 성령 강림을 통해 세워진 교회입니다. 그 다음에 교회들은요, 다 이방 교회들입니다. 이방 교회. 바울이 개척한 교회들이. 그러면 예루살렘 교회와 이방 지역에 세워진 교회는 똑같은 교회인가? 똑같은 교회입니다. 이 교회들은 하나인가? 하나입니다. 바울은 그거를 헌금을 드리고 헌금을 전달함으로 받음으로써, 아, 이방인의 교회와 우리는 하나로구나, 우리는 하나로 연결됐구나, 이거를 깨닫게 해주려고 한 거예요. 이번에 우리 캄보디아에 가지 않습니까? 거기 오뜨리의 교회가 있습니다. 말레이시아의 교회가 되면 지난번에 우리가 가서 건축해준 그 이나까오 빛과 소금 교회가 있습니다. 이번에 안수 집사에 간 교회가 임실 사곡교회입니다. 다 같은 교회입니다. 다 예수 그리스도 성삼위 하나님이 계신 똑같은 교회입니다. 서로 연결하고 연대하고 하나가 되는 거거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또 하나는 뭐냐? 바울이 이 헌금을 들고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했을 때 출발지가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이때 바울이 편지를 하나 써요. 로마로 보내는 편지를 씁니다. 그래서 로마서를 읽어보면 바울의 선교 계획이 잘 나와 있어요. 뭐라고 거기에 계획에 썼냐면, 내가 예루살렘으로 갔다가 예루살렘 교회 파송을 받아서 내가 로마 교회에 들렀다가 너희들의 파송을 받아서 내가 서바나로 가려고 한다, 이렇게 말해요. 서바나가 어디예요? 스페인. 그 당시 세계관으로는 땅끝입니다. 그러면 보세요. 땅끝 하면 생각나는 말씀 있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땅끝까지 아직 아무도 안 갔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땅끝까지 가라 그랬는데 그 명령을 받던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바울이 자기의 일을 마치려고 한다라고 할 때 이 마치려고 하는 것은 바로 서바나로 가는 것입니다. 바울은 나이가 많아요. 시간이 많지 남아, 많이 남아있지 않았어요. 않아요. 이제 서바나로 누군가에 가야, 가야 되는데 본인이 가겠다는 거예요. 근데 상징적으로 예루살렘 교회 파송이 중요하죠. 그리고 공식적으로 로마 들렀다가 로마에 있는 사람들과 교제하고 거기에 온전한 복음을 전하고 또 그들의 파송을 받아서 이제 땅끝으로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 일을 마쳐야 되는데 그러려면 예루살렘에 꼭 가야 된다. 예루살렘에 박해가 있다고? 난 그래도 갈 거야. 왜? 나는 내 사명이 있으니까. 난 땅끝까지 가야 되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나는 땅끝까지 가야 돼. 이런 겁니다. 그동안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을 했습니다. 선교 여행을 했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만나는 바울은 돌에도 맞았고 매도 맞았고 굶기도 하고 그냥 이천 미터 넘는 산맥도 넘어갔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그나마 요즘 선교는 비행기 타고 가니까 그나마 나아요. 공항에 내리면 버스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나마 나아요. 바울 다 걸어 다녔습니다. 얼마나 많은 고난이 있었습니까? 하지만 바울은 멈추지 않았죠. 회피하지 않았죠. 끝까지 그 길을 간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한 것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유명한 말씀이죠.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자, 본받는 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그대로 본뜬다는 겁니다. 그대로 본뜬다. 바울은 예수님을 그대로 본받기를 원했어요. 예수님의 생각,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행동, 그게 자기에게도 똑같이 있기를 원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뭐라고 말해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는 그런 예수님을 본받으려고 하는 나를 본받아라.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습니다. 바울이 복음 지난 이방, 복음 전하는 이방 지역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면 아무도 몰라요. 지금처럼 뭐 성경이 있습니까? 예수 영화가 있습니까? 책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여러분에게 예수님을 전하러 왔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누구예요? 이렇게 말한다고요. 그분이 무슨 일을 하셨냐면요, 이거 일일이 말로 하기 어려우니까 바울이 행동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면요, 어떤 삶을 사셨냐면요, 그러면서 본인이 그렇게 사는 거예요. 거기 바울의 삶에는 뭐가 있어요? 희생이 있어요. 거기 섬김이 있어요. 그렇죠? 바울에게는 배려가 있어요. 그래서 그는 복음을 전할 때 그냥 전한 게 아니에요. 십자가 복음을 전할 때 삶으로 전했어요. 삶으로. 그러니까 바울과 사귀어보면, 바울을 알고 바울과 교제해보면 바울에게서 다른 사람에게 보이지 않는 새로운 삶의 형태가 보여요. 그 삶의 형태는 예수님의 삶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은 예수님이 저처럼 우리를 위해 희생하셨습니다 라고 자기의 삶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전도한다고 할 때 가장 강력한 전도지는 뭡니까? 성도의 삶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저와 여러분을 보고 아, 당신 보니까 예수님이 있는 것 같구만.
당신은 우리랑 다르네 라고 말하게 해야 돼요. 가장 강력한 전도는 삶으로서의 전도예요. 여러분, 삶은 엉망진창이면서 입으로 예수 믿으세요, 예? 천당 갑시다, 너 나가라, 너 나가라, 너 나가라 하와이 이런다고 사람들은. 바울은 예수님을 닮으려고 무던하게 애를 썼습니다. 사실 바울은 굉장히 부잣집 아들이었던 것 같아요. 길리기아 다소에서 태어났고 아버지가 천막 제조업자였고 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이 있었고 그리고 유대인 가말리엘 문화에서 유학해가지고 상당한 실력을 가졌고, 만약에 바울이 자기 혼자만 잘 살려고 하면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는 사람이었고 영광 받으면서 박수 받으면서 그렇게 살 수 있고 사역할 수 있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 길을 버리잖아요. 예수님 때문에 버리잖아요. 예전에 내게 귀한 것으로 여겼던 거 나 다 버렸다, 다 버렸다. 그리고 철저하게 예수님처럼 타자를 위한 삶을 살았어요. 나는 빚진 자입니다. 마치 빚을 갚으려고 하는 것처럼 복음을 전하면서 세상을 다니면서 그렇게 남을 위해서 살았거든요. 여러분, 예수님과 바울 사이에는 유형적 일치가 존재합니다. 그게 뭐예요? 예수님이 하늘 보좌를 버렸거든요. 바울은 안락한 삶을 버렸습니다. 예수님은 철저하게 인류에게 오셨습니다. 죄인들에게 오셨습니다. 바울은 철저하게 이방인들에게 갔습니다. 예수님은 인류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 고난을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바울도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만나게 되는 고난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그것 때문에 멈추지 않았고 그것 때문에 회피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땀 흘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 계획이 본인의 삶에 이루어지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시기를 원합니다. 최고의 기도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상달되는 기도가 최고의 기도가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수용하는 기도가 최고의 기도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길로 묵묵히 걸어가셨거든요. 우리 주님은 자신을 위해서 떡 하나도 만들어 잡수시지 않았어요. 주님은 자신의 삶을 온전히 온전히 인류를 구원하는 데 쓰셨습니다. 바울도 그렇게 살고 있어요. 그러면서 뭐라 그럽니까? 내가 주님을 본받는 것처럼 여러분 나를 본받으십시오. 성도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를 오래 믿으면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 예수 모습이 나타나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사람을 본받고 싶어 하죠.
여러분, 그동안 신앙생활하면서 많은 분들을 주변에서 보셨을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어때요? 그들 중에 손가락질 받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왜 그래요? 예수 믿는데도 이기적인 사람들, 예수 믿는데도 자기만 아는 사람들, 예수 믿는데 편리함만 추구하는 사람들, 예수 믿는데 쾌락만 추구하는 사람들, 우리는 손가락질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 중에 본받을 만한 사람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후배 목사님들이 부족하지만 아, 김한원 목사님 본받고 싶다 이렇게 말하길 저는 원합니다. 그렇게 살고 싶어요. 여러분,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까? 어떤 교회가 강력한 교회입니까? 사람이 많이 모이는 교회? 재정이 차고 넘치는 교회? 아니에요. 물론 그것도 필요하지만 진짜 건강한 교회는 어떤 교회냐? 본받고 싶은 사람이 많은 교회입니다. 새가족들이 오세요. 다른 교회 다니다 오신 분들도 계십니다. 생전 처음 예수 믿는 사람도 우리 교회 많이 와요. 이분들이 교회 다녀보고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야, 진짜 교회네 여기가. 근데 이렇게 말하면 안 되잖아요. 이게 교회야? 이렇게 말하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교회의 실체가 뭡니까? 건물 아니에요. 교회의 실체는 저와 여러분이라고. 저와 여러분이라고요. 누군가가 저보고 당신 같은 사람이 목사야 이렇게 말하면 끝난 거예요. 아유, 목사님 보니 진짜 목사님 같으네요. 그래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 교회를 추구하는 우리 빛과 소금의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제발 예수 똑바로 믿어주시기를 바래요. 여러분, 바울이요, 고린도전서 사 장 십오 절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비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내가 너희를 낳았음이라.
바울이 비슷한 두 개의 단어를 비교하고 있어요. 하나는 뭐냐? 스승, 하나는 아비입니다. 공통점은 있어요. 공통점이 뭐냐? 가르친다는 게 가르친다. 스승은 가르치는 사람이 스승이에요. 근데 스승이 만 명이 있는데 아비가 없다는 거예요. 바울이 볼 때. 아비는 뭘 근거로 말하는 거냐? 희생과 섬김을 예로, 전제로 하는 말입니다. 교회 안에 서로 가르치려고 하는 스승이 많으면 싸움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겸손하게 한 영혼 책임지고 겸손하게 본인에게 주어진 사명 잘 감당하는 영적 아비, 영적 어미, 그들의 희생, 그들의 눈물, 그들의 사명, 그걸 통해서 무슨 일이 생깁니까? 새 생명이 잉태한다는 거예요. 내가 복음으로 너희를 낳았다. 수고와 환난과 이 어려움을 전제로 바울은 그렇게 새 생명을 잉태했다는 거거든요.
여러분, 희생과 섬김으로 새 생명을 출산하는 일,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영적 어미의 이 사명이고 아비의 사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일을 감당할 때 본받고 싶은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성령은 왜 바울 보고 가지, 아, 저 환난이 기다린다고 말해줬을까요? 그것은 바울의 단단하게 준비되기 위함이에요. 성령이 환난이 기다리니까 가지 말라라는 말은 안 했습니다. 다만 기다린다. 알았지? 너 준비해. 너 마음 준비해야 돼. 이거를 가르친 거예요. 예루살렘에 가지 말라고 한 것은 다 사람의 판단이었습니다. 환난이 기다리니까 가지 마세요. 사람의 판단입니다. 근데 바울은 그렇게 생각하지를 않아요. 환난이 기다려? 가야 돼? 말아야 돼? 아, 그래도 가야지. 아, 그래도 가야지. 여러분, 주의 사명 감당하다가 어려운 일이 와요. 해야 돼? 말아야 돼? 그래도 해야죠. 내가 열심히 봉사하는데 누가 뒷말을 해요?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에이씨, 이런 말 듣느니 나는 안 한다. 그럴 거예요? 아니면 그래도 할 거예요? 그래도 하는 거예요. 힘든 일이 있어요. 사명 감당하는 사명은 반드시 고난을 동반해요. 고난 없는 사명이 어디 있어요? 시편은 뭐라고 말해요? 너희가 기쁨으로 단을 거두고 싶다면 눈물로 씨를 뿌려라. 잘 아십니다. 눈물로 씨를 뿌리지 않으면 기쁨으로 단을 거둘 수가 없죠. No cross, no crown. 십자가가 없으면 영광은 없죠. 우리는 사명, 우리는 영광만 추구합니다. 축복만 추구합니다. 그런데 고난이 동반된 사명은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사명은 교회 안에서의 봉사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여기 장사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장사가 여러분의 사명입니다. 저 집 물건은 틀림없어. 그죠? 그게 사명이에요. 여기 공부하는 학생이 있습니까? 공부 열심히 하는 게 사명이에요. 공부 안 하는 게 사명이 아니라 학생의 본분은 공부 열심히 하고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음에 하나님 나를 어떻게 쓰실까? 이거 준비하는 게 학생 아니겠습니까? 혹시 여기 식당 운영하는 분이 있습니까? 식당 재료, 음식 맛있게 하는 게 사명 아니에요? 그게 사명입니다. 내게 주어진 직분을 세상 속에서 누구보다 탁월하게 하는 거. 가정주부 있으세요? 가정주부? 그러면 살림이 여러분의 사명이에요. 살림. 제발 좀 살림 좀 잘해주세요.
찜질방 좀 그만 가시고, 특히 예수 믿는 우리 여성들, 아, 이게 또 성적 차별적 발언인가? 아니, 어떤, 제가 지난번에도 말했잖아요. 어떤 장로님이 저한테 자기 부인 권사님 직접 말은 못하고 나보고 꼭 말해달라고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좀 꼭 좀 말 좀 해주세요. 저는 말을 못하겠습니다. 좀 살림 좀 잘하라고. 맨날 집에서 사라진대. 어디 가냐 그러더니 교회 간다 그러는데 교회 가보면 없대. 친구들이랑 찜질방 간 거예요. 찜질방. 여러분, 내게 주신 사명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너 세상에 좀 갔다 와야 쓰겠다 그리고 우리를 보내셨어요. 왜 보내신 거예요? 뭐 때문에 보내신 거예요? 제가 자주 하는 말이 있죠. 그리스도인이라면 나 혼자만의 행복을 위해 사는 것은 그건 죄악이에요. 나의 이익만을 위해서 사는 거 죄악이에요. 여러분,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이 땅에 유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을 닮아야 돼요. 단커라는 신학자가 한 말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건 아이스크림 파티에 초대된 게 아니다. 고난 없는 사명 없고 어려움 없는 사명 없다. 너무 너무 쉽게 포기하지 말아라. 너무 쉽게 내려놓지 말아라. 조금 삐지지 말아라. 제발 좀. 제발 좀 상처 좀 받지 말아라. 어려움은 당연히 있는 거다. 뒷말은 당연히 있는 거다. 손가락질은 당연히 있는 거다. 달리는 기차가 개가 짖는다고 그때마다 쓰면 어떡해요? 기차가 아니에요. 그거는 기가 찰 일이지. 개가 짖어도 기차는 어떻게 한다? 간다, 간다. 어려움이 있어도 사명은 감당한다. 오늘 주신 말씀 같이 봉독해 봅시다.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기도합시다. 아버지, 저에게 주신 사명 무엇입니까? 저를 통해서 무슨 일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저희도 바울처럼 나를 본받아라 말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